예, 여러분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좋은 하루가 또 하나님 안에서 시작됩니다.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우리 이 찬양하시면서 5월 18일 수요일 아침 기도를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주님 앞에 모두 드립니다. 모든 아픔, 모든 기쁨, 내 모든 눈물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어제 일과 내일도 꿈과 희망 모두 드립니다. 모든 소망, 모든 계획, 내 손과 마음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우리 가진 이 모든 것들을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었네. 몸밖에 드릴 것이 없으니 내 삶을 받아 주님 내 삶 받아 주소서. 주 영광 위하여 나는 오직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나를 받아주소서. 나를 받아주소서. 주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나의 모습, 나의 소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심가족들, 주님 앞에 앉은 그들에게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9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12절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아멘.
이 말씀에서 제가 오늘 사역자의 권리 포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이요, 바울 사도 자신이 다른 이들, 그러니까 자신이 사도됨을 비판하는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고린도 성도들의 존재, 지금 고린도의 하나님의 사람들인 성도들이 존재하는 바로 바울이 주 안에서 사역한 결과로 된 것이기 때문에 그가 사도임을 확정해 줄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지금 말하는 거예요. 바울 사도에게도 다른 사도들처럼 결혼하거나 일하지 않을 권리가 있었습니다. 바울이 그 권리를 쓰지 않은 것은 복음의 장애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고 교훈을 합니다. 그는 얼마든지 일하지 않고도 선교를 책임지는 교회의 도움을 받을 수 있었지만 그는 텐트 메이커를 하면서 그는 선교를 이어갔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자신이 누릴 권리를 포기한다는 거, 여러분 정말 어렵잖아요. 내가 충분히 제압할 수 있고 내가 다스릴 수 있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포기하는 것, 굉장히 힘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주인이신 구세주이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런 본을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을 붙잡는 군사들을 물리칠 수가 없었겠습니까? 아니, 풍랑이 이는 파도도 잔잔케 하시고 5,000명, 약 2만 명의 사람들을 먹였던 분이고 죽었던 나사로도 살렸었고 그 자기를 잡으러 온 군사들 얼마든지 물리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으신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그 권리를 포기하셨습니다. 이 권리를 포기한다는 게 그렇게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은 성도가 된 것이에요. 미루어 볼 때 교회 공동체가 주님 안에서 연합되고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절실하게 요구되는 것이 뭡니까? 자기 부정입니다. 그것은 배려라고 말할 수 있죠.
내 입장에서만 생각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 그것이 배려잖아요. 배려라는 말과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는 것은 많이 닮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권리를 포기하는 것, 그것은 배려의 사랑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특별히요, 목회자들이나 또는 교회 공동체 또는 교회가 아니더라도 공동체의 지도자들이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고 겸손히 섬긴다는 것, 이것이 이루어질 때 그 공동체는 사랑이 넘치는 천국 같은 그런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은 지 오래되고 내가 장로로 권사로 목사로 직임을 받았다면 얼마든지 우리는 그 권리를 사용할 수도 있지만 때로는 그 권리를 내려놓고 섬기는 자리에 설 때에 우리 예심교회 같은 그런 공동체가 얼마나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내가 다니고 있는 직장이라든지 우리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로서 부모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지만은 자녀의 입장에서 때로는 자녀를 섬기는 배려의 사랑을 베풀 때에 가정도 공동체도 정말 천국과 같은 행복이 넘치는 그런 시간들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오늘도 정말 하나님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권리, 그것 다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때로는 그것을 내려놓고 나보다도 다른 사람들을 더 세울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잘했다 칭찬하실 것입니다. 오늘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게 주어진 권리를 내려놓고 겸손히 섬김을 통해서 우리 가족들의 삶이 풍성하고 행복해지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연약한 성도들의 영적, 육적 강건함으로 늘 주님과 동행하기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뿐만 아니라 지금 어려움 속에 있는 우리 김용철 목사님의 건강을 위해서 건강을 회복시켜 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의 새 대통령과 정부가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백성들을 섬기는 그런 성숙한 정치를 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또한 오늘도 주님께 감사하면서 감사의 기도로 또 감사의 찬양과 더불어 주님을 깊이 만나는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는 그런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 사도를 비판하는 사람들, 그들은 사도라고 부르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에게 은혜를 주셔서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거기에 성도들이 존재함으로 인하여 그가 확실한 사도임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많은 은사들이 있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주신 직임이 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사람들을 누르고 그들을 핍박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하나님 겸손하게 섬기는 데 사용하는 아름다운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게 주어진 권리를 내려놓고 겸손히 섬김을 통해서 우리 예심 가족들의 삶이 풍성하고 행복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연약한 성도들, 연약한 어르신들 하나님 영적 육적으로 강건하게 도와주시고 늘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김용철 목사님의 강건함을 주님께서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옵소서. 우리 대한민국 하나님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새 대통령과 새 정부가 출발하였습니다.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악한 세력들이 그들을 방해하지 못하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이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정말 백성을 섬기는 정치를 하는 그런 아름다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한국 교회들이 이 일에 앞장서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교회 지도자들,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감사하며 감사의 기도로 감사의 찬양으로 주님을 깊이 만나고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